그 에스엠과 와이지라는 생각보다는 어, 그러고 보니까 여기에 에스엠, 와이지가 굉장히 많이
근데 규현 씨가 에스엠 대표예요?
<laughs> 아니요. 그러니까 약간 대, 대변인 느낌은 약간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저희 신서유기를 통해서 에스엠과 와이지가 하나가 되는 그런 모습을 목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캐스팅이 됐다고 얘기를 들었을 때, 뭐 규현이, 규현이 형 얘기를 들었을 때 아, 에스엠과 와이지가 만나구나라고는 생각을 못했던 것 같고요. 그냥 어 제가 워낙 또 팀 위너, 제가 속해 있는 그룹 자체가 예능 활동도 많이 안 해보고 그래서 일단 긴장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 근데 또 너무 형님들도 마음 편하게 해주시고 이끌어주셔서 즐겁게 잘 촬영했고요.
이수근과 강호동이가 브레인을 맡았습니다.
네.
예. 뇌생남.
네.
네.
옆에서 은지원 씨도 자기도 좀 껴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네네. 어, 지현 씨도 나쁘지 않았죠. 되게 똑똑한 쪽으로 들어와가지고 예.
네.
아무튼 송민호, 아, 기대됩니다.
부르마를 여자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의외로 부르마가 나쁘지 않아요.
어떤 점에서 나쁘지 않다는 얘기시죠?
아, 그냥 가발만 쓰면 됩니다. 분장하는데 별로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고 오히려 손오공 이규현 씨, 아니 조, 조 <laughs> 이규현은 자꾸 누구야? 어? 조, 어. 아, 규현이가 오히려 맡은 손오공이 정말 쥐약입니다. 분장할 때 그 노란색 그, 이 그 뭐지? 왁스, 색깔 왁스를 계속 발라야 되고 어디 들어 눕지도 못하고 누우면 다 묻고 그래서 아마 그게 제일 힘들었을 것 같아요. 진짜 많은 분들이 봐주셨으면 하는 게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게임이 있습니다. 게임이 굉장히 많이 업그레이드 돼서 보시는 분들 뭐 엠티라든지 야외에 가실 때 이 게임을 꼭 하셨으면 합니다. 인간과 좀비의 싸움. 여러분들 꼭 많이 널리 전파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예.
똘똘 뭉쳐가지고 혼신의 힘을 다해서 예, 열심히 뛰어놀다 왔습니다. 예. 신서유기 세 번째 이야기 여러분들 재밌게 또 신나게 예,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재밌고 신나게 즐기다가 왔습니다. 저도 제가 뭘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네, 편집의 힘을 믿고요. 네, 아무튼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저도 완전 기대하고 있어요. 재밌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